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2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들을 하늘의 지혜로 넉넉하게 풀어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빌레몬 1장 17절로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바울은 골로새 방문을 앞두고 빌레몬에게 그의 종 오네시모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유익한 종이 되었으니 자신을 영접하는 것처럼 그도 형제로 받아달라고 부탁하죠. 그럼 먼저 오네시모를 위한 정중한 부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에게 복음의 빚을 졌기에 최선을 다해 바울을 영접해 왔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빌레몬에게 자신을 영접하듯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주기를 거듭 부탁합니다. 혹 오네시모가 도망쳐 나올 때 빌레몬에게 해를 끼친 것이 있다면 자신이 갚겠다고 친필로 약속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마땅히 빌레몬에게 명할 수도 있지만 정중하게 부탁하여 우리 모두가 다 주님께 빚진 자임을 깨닫고 형제로 받아들이도록 이끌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빚진 자임을 깨달아 누구든 사랑으로 영접하도록 하십시다. 쉽지 않겠지만 이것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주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로 빌레몬에게 대한 바울의 신뢰 한번 살펴볼까요?
바울은 자신의 부탁을 빌레몬이 순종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말한 것보다 더할 줄 확신합니다. 말한 것보다 더 행한다. 무슨 말일까요? 도망친 노예를 처벌하지 않고 용서하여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노예 신분을 풀어주는 것까지 빌레몬이 행하리라는 의미이죠. 이러한 생각은 단순히 기독교 이상론이 아니라 당시 상식과 사회체계를 훨씬 뛰어넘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지배계층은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을 사회를 전복시키는 위험한 자들이라고 여겼습니다. 이러한 취급은 교회에 대한 욕이 아니라 역설적 칭송이죠. 오늘날에도 교회가 이런 역설의 평을 듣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는 주님의 십자가 은총에 빚진 자들입니다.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자들에게도 용서하며 형제로 받아주는 넉넉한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회가 감히 따라올 수 없고 이 땅의 문화를 이끌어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